짤툰 저 혼자 다시 할게요. 다 나가세요.
뭐, 잘
아야 할 수 있으시죠?
죄송해요.
돌아갈까봐요.
제가 잘못했어요. 지금 팀은 남아. 밥 먹자. 이건 비록 저희가 돈 받고 찍는 광고는 아니지만 또 이제 광고를 달라는 의미에서 열정국밥 대체 이러면 맛이 남긴 하는 거냐고. 오늘 마감일로 알고 있는데
마감인데 잘 왜 가냐고요?
아,
오늘 영상 받으실 때 기저귀 차세요.
진짜 드려요.
아 그래요?
엄마 기저귀 갈아줘야 돼.
동진님 좀 갈아주세요. <laughs> 진짜 기적의 드립이네.
이번에 세대 갈고 네.
지금까지 나온 매드무비 중 가장 크시군요.
어 그렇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.
오, 다른 사람이 하면 별로다.
이 짧은 시간 동안에라도 야자 타임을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?
야, 태식아, 개인기 하나 해봐.
태식아, 한번 해봐라.
제가 성대모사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
오.
이러다 다 죽어.
카메라 잠깐만 꺼주세요.
음. 생각보다 안 웃기네.
막내 끝, 끝내시면 안 될까요?
절대 안 되지. 어디, 어딜 가니.
어딜 감히.
태식아, 휴지가 많이 줄었다.
행복이가 좀 자주 와가지고
또 행복.
우리가 사용한 게 맞아?
좀 행복하게 살다 보니까 좀 행복한 시간 좀 보내다 보니까
행복을 판다. 아, 행복한 타임, 해피타임을 가졌다? 음. 어쩐지 저번에 화들짝 놀래더라니.
생각이 저 언제요?
들어왔는데 바지를 이렇게 올리시더라고. 어, 어, 잠깐만. 이러고 제가 문 닫고 나왔거든요.
아니 그냥 강아지랑 놀아주 그런 의미였잖아요.
하는 거예요.
놀라운 건 석주님이 한마디도 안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.
진짜 밥만 드신다.
음, 남길 각이죠.
아, 저는 다 먹어도 없어요.
들어있는데.
아니, 아니. 이거는 증발해요. 시간이 지나면은.
난 증발했나 봐.
기적이 조금 빨리 증발하고, 음, 남은 것처럼 보이면 좀 그러니까 다 먹은 것처럼 해야 될 것 같아.
너무 너무 빨리 정말. 이거 독사해가지고 이렇게 딱.
다 먹었다.
아, 다
아, 네, 그림이 좀
와.
먹었네.
네 오늘 이렇게 짤태식과 함께하는 점심 식사 다들 어떠셨나요?
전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.
찐이야.
한 번 더, 한 번 더 해주세요.
네, 맛있었습니다.
마지막 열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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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치고 끝냅시다.
열정, 열정, 열정.
열정 열정 자 짤태식 만세 만세 만세도 한번 하시고 끝냅시다. 자 짤태식 만세 만 나가.
아, 아 촬영.
너무 힘들었어.
맛있잖아.
말을 말자.
솔직히 말하자 촬영 때문에 지금 한 시간 delay 됐는데.
그니까
내일
마감인데.
뭐야.
마감인데 진짜 오늘 야근해요?
하죠, 당연히.
짤태식님은 어제 일찍 퇴근하시던데.
때릴까?